배우님이 느끼는 두려움이란?
무언가를 손 쓸 수 없을 때 가장 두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고 어떤 상황에 놓였는데 이 손 쓸 수 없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가 저는 가장 두려운 것 같아요.
배우님을 춤추게 하는 순간은?
저를 춤추게 하는 순간은 약간 눈물이 날 정도로 행복할 때? 이 안에서 이 행복이 주체할 수 없을 때 이 몸으로 나오는 게 춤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어디서 봤는데 결국 모든 감정이 끝까지 가게 되면 눈물이 나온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너무 행복해도 눈물이 나오고 너무 슬퍼도 눈물이 나고 너무 화가 나도 눈물이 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춤도 똑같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이번에 젤리피쉬 연습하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꼽으라면 언제세요?
백지훈 배우가 저에게 마음을 열었다라는 게 느껴졌을 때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훈이도 작년에 이 공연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를 받아들이는 그 시간이 되게 짧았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팀원분들한테. 근데 그거를 넘어서 조금 더 이제 저를 배우로서 받아들여주고 같이 공연하는 닐로 받아들여준 게 그때 좀 행복했던 것 같아요.